안녕하세요. 국회기후변화포럼 서포터즈 육 기 김민지입니다. 이번 브이로그 주제는 탄소중립 캠퍼스로 가는 길인데요. 여러분, 혹시 탄소중립을 위한 건물 부문의 대응 방안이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대응 방안은 바로 그린 리모델링인데요. 오늘은 한국외대 학생인 제가 한국외대의 그린 리모델링 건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그린 리모델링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그린 리모델링이란 에너지 성능 향상 및 효율 개선 등을 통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거주 환경의 쾌적성과 편의성을 높이는 활동을 말해요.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나라 건물 부문의 온실가스 잠정 총배출량은 무려 사천팔백삼십만 톤으로 네 번째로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부문이었다고 해요. 정부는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여 이공오공 탄소중립 시나리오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이천십팔 년 대비 건물의 탄소 배출을 팔십팔 점 일 퍼센트 줄이고 건물의 냉난방 에너지 사용을 원단위 삼십 퍼센트 이상 개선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어요. 따라서 건축물의 에너지 효율을 높인다는 그린 리모델링이 건물 부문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한 중요한 수단으로 자리 잡게 되었답니다. 그럼 그린 리모델링 건물로 떠나보도록 할까요? 사실 오늘 갈 곳은 정문과 멀지 않아요. 본관을 보면서 쭉 걷다 보면 오늘의 목적지가 보일 겁니다. 여담이지만 요즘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지 않나요? 신선한 공기를 맡으며 천천히 걷다 보면 짜잔! 여기가 바로 한국외대의 그린 리모델링 건물 스마트 도서관입니다. 그린 리모델링 하기 전 도서관은 준공 후 한 번도 리모델링하지 않아 굉장히 낙후된 건물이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취약한 단열로 냉난방의 열 손실 문제가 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린 리모델링을 한 지금은 단열 문제와 에너지 효율 문제를 완전히 해결했다고 해요. 참고로 스마트 도서관은 정부에서 지원하는 그린 리모델링 사업에 채택되어 이천이십 년 삼월에 준공했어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딱 들어가면 예쁜 로비가 나오는데요. 이 로비는 외부인분들도 이용할 수 있는 열린 공간이에요. 오른편에는 카페도 있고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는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바깥 풍경이 잘 보이는 창가에 앉는 걸 좋아해요. 로비 정중앙에 걸려있는 이 화면은 스마트 알림판인데요. 이 화면으로 도서관 전력 사용 현황과 옥상에 설치된 태양광 발전 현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
스마트 도서관은 소비되는 전력을 충당하기 위해 옥상에 백삼십 킬로와트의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여 전체 조명 부하의 백사십이 퍼센트 이상을 생산해내고 있어요. 알림판 아래에는 국토교통부 장관상이 걸려있는데요. 스마트 도서관은 그린 리모델링을 통해 에너지 효율과 공간 디자인 개선을 동시에 달성했다는 평을 받으며 이공일일 대한민국 녹색건축대전 준공부문 국토교통부 장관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시원하게 트여있는 통유리는 패시브 공법을 사용했다 하는데요. 여기서 패시브 공법이란 실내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조성하는 기술이에요. 특수 코팅된 유리를 여러 겹 사용한 창문과 외피 단열 차단 기술을 이용하여 열 손실을 최소화했다고 해요. 계단으로 반층 올라가면 출입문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부터는 학생들과 교직원분들만 출입할 수 있어서 한국외대 앱을 열어 개인 큐알코드를 찍고 들어가야 해요. 출입문 뒤에 있는 이곳은 미디어 플라자인데요. 오른쪽엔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왼쪽엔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과 그룹 스터디룸이 있어요. 사실 이 조명도 그린 리모델링 요소 중 하나인데요. 엘이디 전등을 간접 조명으로 교체하여 에너지 낭비를 줄였다고 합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이 층에는 휴플레이스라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은 휴게실로 빈백에 누워 휴식을 취하거나 잠깐 눈을 붙일 수 있는 공간이에요. 바로 옆에는 야외 데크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에서는 이렇게 아름다운 전경을 볼 수 있는데요. 이 테라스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스마트 도서관은 리모델링 과정에서 저층부를 수평 증축하였는데 이를 통해 새롭게 생겨난 부분을 테라스로 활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데크 테라스에는 원목 자재를 사용했어요. 사실 도서관에 있는 모든 가구는 친환경 가구이고 심지어 친환경 페인트를 사용하여 실내 공기질을 개선했다고 해요. 날씨가 좋으면 이렇게 테라스에서 책을 읽기도 해요. 학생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자료실과 열람실은 이렇게 자연 채광을 활용해요. 햇빛이 잘 들어와서 낮에는 조명을 켜지 않아도 책을 읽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사실 창문 가까이에 앉아서 공부하다 보면 글자보다 아름다운 풍경에 눈길이 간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한국외대 그린 리모델링 건물인 스마트 도서관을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기존 도서관은 에너지 효율 삼 등급을 부여받았지만 그린 리모델링 후에는 에너지 요구량을 기존 대비 오십삼 점 사 퍼센트나 절감하면서 에너지 효율 일 플러스 등급을 받았다고 해요. 이렇게 한국외대 스마트 도서관은 에너지 효율 향상을 통해 탄소 중립에 기여하는 동시에 학생들을 위한 쾌적한 공간이기도 한데요. 어때요? 참 매력적이지 않나요? 그린 리모델링이 확산되어 건물 부문 탄소 중립이 달성되기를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